能过这个阿拉比亚沙漠吗？
못 가요.
不能，
걸어가야 돼요.
必须要走路。
그러면 그것도 한 명, 두 명이 아니고 몇십 명이 가는 거예요.
就几十个人，一两个不行，几十个人
왜냐하면 물건을 많이 싣고 가기 때문에
带很多的物品，
그냥 몇 사람이 갖고 가면은 강도가 딱 달려들어서 다 뺏어가 버리잖아요.
几个人走的话会碰到强盗，全部被夺走，就几十个人一起去。
그러니까 몇십 명이 가는 거예요. 여기를 어떻게 가요?
那这条路怎么走呢？
물이 없는데.
没有水，所以他们选择这条 路，选择这条路这样 走，这样走，这 样走，不走，路过以色 列，没有其他路。
여기로 가야 돼요. 여기로 가요. 여기로 가요. 이스라엘을 지나가야 돼요. 다른 길이 없어요. 하나님은 아주 중요한 위치에
我们的神最重要的一个地方，把以色列放在最重要的位置上。
이스라엘을 놔뒀어요. 하나님은 아주 중요한 위치에
我们的神在最重要的一个位置上，把大家安置在那里。
여러분을 놔둬요. 여러분이 어디 가서 사는 것이
你们去哪个地方生活，不是无缘无故在那里生活，在那里让你去遇见人，在那里你遇见了这个人，你要去给他传福音。
그냥 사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누구 만나라고. 거기서 만난 사람 전도하라고. 여러분을 놔두시는 거예요.
神把你安置在那个地方，
그러니까 아무 직장 잡고 가는 것 아니에요.
所以我们不是随便的找工作，
아무 데나 돈만 많이 준다고 가는 것 아니에요.
我们不会说哪个地方给钱多就去哪个地方，我们要祷告，就是得到神的带领，我们要去，
기도하고 하나님 인도받고 가야 돼요. 내가 만날 사람이 있으니까.
就是有我要遇见的那个人，有我要去传福音的那个人，
내가 전도할 사람이 있으니까. <clears throat> 자, 이거 보세요.
请大家看这 个，
여러분 아마 옛날 지리 공부를 했으면 비옥한 초생달 지역이라고 들어봤을 거예요.
大家以前学过世界地理的话呢，就能知道肥沃的那个月牙之地啊，就是这个地方，这个美索不达米亚，
여기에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埃及
그러니까 가장 좁은 데는 어디예요?
最最狭窄的这个地方是哪里呢？
여기에요.
以色列。
여기서도 산이 있기 때문에 여기 좁아요.
这里有山嘛，就是这个很狭窄，这个像不像月牙？
그렇지만 초생달 같이 생겼잖아요. 하나님이 그 중간에 이스라엘을 두었어요.
在这个中间，神把以色列放在那里，
두 문명 가운데.
在两大文明的中间。
자, 이제 이스라엘을 더 공부하도록 해요.
我们再仔细看一下以色列，
이 이스라엘을 이제 공부를 해보는 거예요.
我们看一下，刚才我们说了，
자, 아까 내가 말했죠? 이 이스라엘은 이렇게 산맥이 북쪽 남쪽으로 있는데 하나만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랬어요. 동서로.
以色列的那个山脉都是那个北南这样的方向，但是只有一条山是东西方向的。
아까 말한 대로 북쪽에서 보면은 이 다메섹을 지나가지고 오는데 갈릴리 호수를 옆으로 해가지고 지나서 오면 여기 이스라엘 평원을 만나요.
他们从北边过来，过这个约旦河，再往下走到，他们就来到了耶斯列平原。
예스레엘 평원이 되면 갈멜산이 딱 막고 있어요.
一过耶斯列平原，他们就来到迦密山。
일로 갈 수도 있어요. 아까 말한 대로.
我们可以走这条路下来，
여기로 갈 수도 있잖아요. 여기로.
也可以走这条路下 来，
그런데 아까 말한 대로 여기가 깊은 계곡이 있어요.
但是呢，有很深的峡谷中间，
그러니까 몇십 명이 낙타를 끌고 오면 계곡 가다가 낙타가 굴러버리면 죽어버리고 복잡해요.
就是几十个人在带着这个骆驼的这个队伍，走这条路，有的会摔死呀，很多事情会发生。
그러니까 여기는 쉽지가 않아요.
所以走这条路是不是那么容易的？
그렇기 때문에 일로 갈 수도 있지만 또 일로 많이 와요.
可以走这条路，但是很多人选择的是这条路。
그런데 여기 아까 말한 대로 욕림, 므깃도, 도단 세 가지 그 길이 있어요.
这个地方呢，有一个就是那个永宁是我不知道什么，还有一个米吉多，还有多丹，这个三条路。
자, 그러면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한 게 있어요.
在这里很重要的一点，
여러분 버스 타고 가다 보면 고속도로를 가요.
你们开车，你们在高速路上跑，
고속도로 가면은 뭐가 있어요?
高速路上你们会看到什么呢？有什么呢？
돈 받는 데가 있어요.
有一个什么呢？过路收过路费的那个收费站。
收费站，收费站。
돈 받아도 왜 사람들이 고속도로로 갈까요?
那为什么很多人是他就交这个愿意交这个过路费，还跑这个高速路上呢？
快方便，快快捷。
快快여기도
这个边也是一样的，有一个过路要收过路费。
돈 받아요. 그래서 여기를 지배하는 왕은
你谁支配这个地方，他就成为富翁。
부자가 돼요. 솔로몬이 그래서 부자예요.
所罗门，所以他就成为富翁了。
哦，
괜히 부자가 된 거 아니에요.
这个活儿。
여기를 지배하고 있어요.
他支配这个地方，那些任何人要走这条路，
누구든지 여기를 가려면 돈 주고 가요.
掏钱，
又得交过路费。 <laughs>
여기서 올라가도
从下面上去也是一样的，就成为
부자가 돼요.
暴利。
富翁。
그래서 헤롯 왕도 부자예요.
所以希律王也是富翁，
헤롯 왕이 이 지역을 지배를 했어요.
就希律王支配这个地方。
그래서 그 사람이 돈을 내가지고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었어요. 40 몇 년 동안.
希律王呢，拿自己的钱，用40多年的时间在这里建了圣殿。
근데 헤롯 왕이 성전 지은 것은
但是希律王建圣殿的
그 헤롯 왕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성전을 지은 게 아니에요.
不是因为他爱神的缘故建圣殿。
헤롯 왕은 아주 악한 왕이에요.
希律王是一个很恶的王。
그 사람은 유대인, 반유대인이고 반이두메인 합쳐진 사람이에요.
他是混血的，一半是以色列，一半是那个以土买，就是两个血统。
이두메. 그래갖고 원래 헤롯은 하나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这个希律呢跟神没关系的，
근데 자기 아버지를 통해서 로마하고 친했어요.
他通过他的父亲，他跟那个罗马关系很好，他就成为这个地方的王。
그래갖고 이 지역의 왕이 됐어요. 원래 로마는
原来罗马是
밑에 사람들 왕을 안 시켜요.
一般在犹太这个地方的人不让做他们做 王。
여러분, 왕이 뭔지 아세요?
你们知道王是什么吗？
왕이란 자기 아들한테 왕권을 넘겨줄 수 있는 것이 왕이에요.
王呢，他可以把自己的王权呢，是给自己的那个的，叫自己的儿子来继承他的王权。
로마는 황제 하나만 있어요.
罗马只有一个皇帝，
그렇기 때문에 왕을 두질 않아요.
就是他们就不会立什么王。
근데 헤롯 때는 특별히 헤롯 아버지하고 헤롯하고 이 로마하고 관계가 있어가지고 특별히 이 지역은 너는 그러면 왕으로 해라, 그렇게 된 거예요.
但是希律这个时候，特别是希律的他的父亲和希律和这个罗马皇帝有特别的关系，所以呢说，我立你为王，你就做这个地方的王吧。
그랬는데 그 나중에 헤롯이 죽고 나서 헤롯이 아들들한테 땅을 나눠줘요.
后来希律死了，希律就给三个儿子分地。
헤롯 아켈라오가 여기에 왕이 되고요.
希律是什么？他就在这个地方的王。
아켈라오가 왕이 되고 헤롯
阿开拉，亚基老，亚基老，亚基老啊，亚基老。
또 다른 헤롯, 그게 헤롯 안티파스인데 성경에는 안 나오고 다른 헤롯이 여기 왕이 되고요.
还有另一个儿子叫名字也叫希律，他就做这边的王。
그 다음에 헤롯 빌립이 이쪽에 왕이 돼요.
希律这个菲比，腓立比，
菲利菲利
예.
腓利啊，他做这里的王，他做这里的王，为什么？
예. 그렇게 왕이 돼요. 왜 그래요? 왕권이 있으니까 그래요.
因为他们有王 权，这个王权是罗马就是允可的。
로마가 허락해 줬으니까. 그런데 헤롯 아켈라오는 헤롯 아켈라오, 아까 말한
那个希律亚基老王，他是一个很凶恶的王，
아주 나쁜 왕이에요. 그 사람 아버지 헤롯 대왕은
但是他的父亲希律大王也是一个很恶的王，但是很聪明的王，
나쁜 왕이에요. 그런데 영리한 왕이에요. 그래갖고 탁 사람 다룰 줄 알아요.
他会治理人。
근데 헤롯 아켈라오는
但是希律亚基老，
지가 아버지같이 나쁜 왕이에요.
他跟他父亲一样是特别恶的王，但是就是不聪明，
근데 멍청해요. 나쁘면서 멍청해요.
又恶又笨， <laughs>
그러니까 로마하고 사이가 안 좋아졌어요.
所以他和跟罗马的关系没搞好，
그래서 로마가 헤롯 아켈라오를 없애버렸어요.
所以罗马呢把这个亚基老王就是这个灭掉，
그래서 총독을 여기다 보내요.
然后呢，罗马呢派总督到这个地方，
그래가지고 이 지역을 총독이 지배하는 거예요.
这个地方后面就总督来支配的。
啊，비라도
그래서 나중에 본디오 빌라도가 총독이 된 거예요.
后面的本丢彼拉多呢就做了这个地方的总督。
이런 것을 모르면
不知道这些背景，很难理解圣经。
성경이 이해가 안 돼요. 왜 어디는 왕이 있고 어디는 총독이 있고 그러면 거기하고 로마하고는 무슨 상관이고?
那里有王，这里怎么有总督？这个地方和跟罗马有什么关系？
헷갈려.
不明白，不学习的缘故。
공부를 안 하니까. 알아야 돼.
我们要知道，
그런데 그 헤롯 대왕은 아까 말한 대로 악한 왕이지만 머리가 영리한 왕이었어요.
这个希律大王刚才说的一样，他是恶的王，他是很聪明，
근데 그렇게 악하니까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요.
因为他是恶的，只为自己而活的。
그래갖고 자기가 왕이 된 다음에 여기 가이사랴 빌립보에다가
自己成为王之后，在卡萨里亚腓立比
자기 큰 궁전을 짓고
盖了一个很大的自己的宫 殿，
로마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아주 파티할 수 있는 큰 데를 짓고
罗马人可以给罗马人摆宴席的很大的这样的一个宴会堂，
아주 맨날 댄스 파티하고 노는 거예요.
就是每一天就是天天就在那里就是开宴会、跳舞啊，就自己很好，
그러니까 자기는 좋죠. 자기는 돈이 많아. 여기서 매번 돈이 들어오니까.
就自己很有钱，因为自己有过路费嘛，就是 很有钱，自己很好，觉得很幸福，很快乐。
그러니까 자기는 좋아. 해피해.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싫어해.
但是以色列人不喜欢他，你在我们的地方带着那些外邦人，叫那些罗马人在那里开宴会，还有那个侵犯我们民族的这个女孩，还有叫我们来拜偶像，你们要拜偶像，为什么这样？
너 왜 우리 땅에 이방인을 데리고 와가지고 로마인들이 막 파티하게 하고 막 여자들 건들게 하고 우상 숭배하게 하고 왜 그래 왜 그래 그래.
为什么 这样？
그러니까 헤롯이 머리를 굴려요.
希律开始动脑筋，他要怎么解决这个问题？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다.
他说有这个方法，
이스라엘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去做一个以色列人喜欢的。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어요.
在耶路撒冷有一个圣殿，
근데 스룹바벨 때 다시 지은 거기 때문에 좀 후져요.
在所罗巴伯那个时候盖的时候有点丑陋一些，那个简陋一些，所以他就要重新给他建这个圣殿，就重建给这个圣殿。
그걸 다시 지어줘야겠다. 다시 지어줘야겠다. 그래서 큰 성전을 지어주는 거예요.
他就是给以色列人盖一个很大的圣殿。
돈은 어디서 나서?
那个钱从哪里来的？
여기서 나서.
就从过路费来的。
过路费。
그것이 역사예요.
这就是历史，这就是背景。
그것이 배경이에요. 이 헤롯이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에요.
不是希律王他爱神，
헤롯은 사람들 마음에 들게 하려고 산 거예요.
就是希律是为了讨人的心这么做的。
讨好犹太人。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은 정말로 중요한 지역이에요.
就是这个地方是很重要的地方，
특별히 그 중에서도 이 가운데 길이 제일로 빨라요.
这中间的这条路是最快的一条路，就是米吉多。
므깃도예요. 그 므깃도가 나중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这米吉多，我们到启示录的话，就是有一个哈密基顿啊，哈密
아마겟돈,
哈米吉多顿，
基顿啊，哈密基多顿，
하미지도란 므깃도 밸리라는 뜻이에요.
哈米吉多顿大战。
就是
므깃도 평원이라는 뜻이에요.
哈密基多顿的意思是什么呢？米吉多平原这样的意思。
그러니까 나중에 요한계시록에서 일어나는 아마겟돈 전쟁이 여기서 난다는 거예요.
启示录当中说的哈密基多顿的战争就是在这里发生。
여기에서 정말로 여기는요, 알렉산더도 여기를 지나갔고 로마의 많은 군인도 여기를 지나갔고, 이집트 군도 지나갔고,
曾经亚历山大 走过这条 路，罗马的很多的兵走过这条路，埃及的很多的部队走过这条路，
나폴레옹도 지나갔고,
拿破仑也走过这条路。
세계를 정복하려면
你要征服全世 界，
전부 다 여기를 지나갔어요.
必须要走这条路。
그만큼 여기가 중요한 곳이에요.
这个地方是这么重要的一个地方，
그러니까 잘 알아야겠죠.
所以我们要很好的要 知道它。
좀 이따 그러니까 지도 만들 때 잘 만들어야겠죠.
等一会儿做地图的时候要好好做，是不是？
그죠?
是。
됐어요. 자, 이스라엘은
以色列
5가지 지역으로 나눠져요.
它分成四大区，
왜냐하면 땅 특징이 있어요.
因为那个地，它的地呢有这个特征。
그래서 그 5가지를 이렇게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们看一下，一个一个的看一下。
첫째는 평원 지역이 있어요.
第一个地方，平原的地区，海边平原。
해변가 평원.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해변 길이라고 나와요.
我们看《使徒行传》，有一个海边之路，它就在这个地方，在那个地方有这样的，
그게 여기예요. 거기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게 헤롯이 자기가 자기를 위하여 지은 가이사랴 빌립보의 큰 성전이고 경기장이고 그런 데예요.
这是那个希律王为自己盖的，这开撒利亚、腓立比盖的这些他的宫殿和竞技场这些地方。
또 한 가지가 있어요.
还有一个，
여러분 이스라엘 지형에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以色列的地形还有一个这样的特征。
이 이스라엘 이 바닷가를 잘 보면
你们仔细看这个海边，
선이 반듯하게 생겼어요.
我们看这海边的那个边界线特别明显。
좀 이따 저 지도를 봐도 바닷가가 아주 선이 반듯하게 생겼어요.
你们看这个地图，这个海边的边界线特别明显。
원래 바다는
原来的大海，
이렇게 산이 이렇게 이게 육지가 있다가 이렇게 쑥 들어갔다 나갔다 그래야지 거기에다가 항구가 만들어져요.
就是原来是在海边应该有一个有，它就是有山，以后呢，在流有或者有山这样的地方可以盖，可以建那个港口，
왜냐하면 바다가 이렇게 물이 들어오니까 배를 받쳐놔야 되니까.
就是那个水这样的冲过来嘛，就是有这样的地方才能就是泊船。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런 자연적인 항구가 없어요.
你们仔细看一下，以色列呢找不到这样的一个自然的港口。
그래서 이스라엘 솔로몬이 나무를 할 때 주로 시돈 이 북쪽에서 이렇게 날라와요.
就是所罗门他运这个树的时候呢，从那个西顿运过来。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잘 읽어보면 바다 이 얘기는 별로 안 나와요.
你们仔细看圣经，还看以色列历史的话，有关海的这样的事情记录的不多。
원래는 바다에서 무역을 많이 해야 돼요.
应该是有海嘛，应该有很多的贸易，因为这里没有很好的港口，
근데 항구가 좋지 않기 때문에 바다 무역 얘기는 많이 안 나와요.
很少的那种什么就是那个港口的贸易。
그런데 헤롯이 왕이 돼가지고
但是希律做王之后，
가이사라 빌립보에다가
他在开撒腓立比，开
开嗓音。
가이사라에다가 여기에다가 아니 가이사라 빌립보가 가이사라예요.
撒利亚腓立比，
그냥 가이사라 maritime인데 그냥 가이사라에다가
开撒利亚不是腓立比，开撒利亚，
이렇게 흙을 메꿔가지고
开撒利亚，他自己把这个土这样的就填土，就他自己填土来做人工的港口。
항구를 만들어요. 그 정도로 저기 헤롯은 건설하는 걸 좋아했어요.